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월 오일 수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봄비가 내려서 벚꽃이 핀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지겠구나. 에헤 잘됐다. 어차피 같이 볼 사람이 없었는데 빨리 떨어져 버려라 생각하고 점심에는 치즈 오븐 스파게티와 이제 리조또, 치즈를 가득 얹은 리조또를 마무지게 먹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키즈부 수업을, 어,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진볼 균형 잡기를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이 다 끝나고 간식으로, 어, 유관장에 이제 꽈배기 사와서 꽈배기를 좀 먹고 이제 운동은 오늘 데드리프트를 진행했습니다.
책도 있네.
확실히 비 오는 날은 너무 힘들어서 중량을 많이 못 쳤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오 킬로그램로 세 번 내지 네 번 해갖고, 어, 오 세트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는 이제 먹었, 점심에 먹고 남겼던 음식을 다시 먹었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이어트 이십삼 일차 점심이 밝았습니다. 근데 점심이 아니고 이건 저녁입니다. 왜 저녁이 없냐면 햄버거를 먹었는데 찍지를 못했어요. 그 다음에 이십사 일차 점심은 요렇게 먹었습니다. 금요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은 벤치프레스 가슴데이, 저는 금요일이 가슴데이기 때문에 벤치프레스를 팔십오 킬로그램로 열심히 조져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운동으로는 인클라인 벤치를 조졌는데 인클라인 벤치 육십 킬로그램네요. 육십 킬로그램인데 자세가 아, 쇄골 바로, 그러니까 턱 바로 밑에 떨궈야 되는데 아, 좀 밑에 떨궈서 모멘텀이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딥스, 딥스를 열 개씩 다섯 세트를 조져줬고요. 오늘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친구가 요렇게 무슨 초대장을 발급을 해줘서 친구가 자기 대신에 나보고 먼저 가라고 했기 때문에 먼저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 가봤는데, 어, 저 같은 아싸는 적응하지 못하고 그냥 앉아서요 피자나 먹고요. 그리고 술을 조금 먹었습니다. 다이어트가 과연 중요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이어트 이십오 일차 토요일날 아침 점심이 밝았습니다. 점심에 이제 해장을 해야 됐기 때문에 요렇게 짬뽕, 고기 짬뽕 야무지게 먹으러 왔습니다. 아, 속쓰리다. 그 다음에 오늘 운동을 이제 바벨 컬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따 끝나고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어, 운동을 많이 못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술을 어저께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운동할 컨디션이 전혀 못돼서 일단 바벨 컬만 조졌습니다. 바벨 컬. 바벨 컬만 이렇게 삼십오 킬로그램로 다섯 개씩 조졌고요. 다음에 이제 카페에 와서, 어, 아는 누나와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하나 운영할 계획이었는데 그 회의를 하러 북해도라는 카페에 와서 잠깐 기다리면서 커피 한잔 했고요. 그래서 만나서 이제 오늘은 음료의 조합, 음료의 조합 같은 거를 한번 얘기 나눠보자고 여기서 이렇게 사봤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이제 망원 와이어에 가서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월 구일 점심입니다. 어저께 저녁에 치킨을 먹고 못 올렸습니다. 뒤치킨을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점심에 남은 치킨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 점심에는 이제 산책을 좀 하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바닷가 보면서 책 좀 읽으려고 가서 책 좀 이렇게 읽어주고요. 감성 있게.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프로틴 두 개랑 이제 참치, 어, 삼각김밥 두 개 그리고 피스타치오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점심에는 부대찌개랑 스팸 김치 밥 먹었습니다. 아, 이렇게 먹어서 살 뺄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이제 도장에 에어컨 청소를, 필터 청소를 좀 했습니다. 어, 이제 많이 날씨가 더워져서 땀을 많이 흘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청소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운동은 이제 스쿼트 했습니다. 백십 킬로그램로 사 곱하기 오로 했는데 확실히 척추 중립을 유지하면서 내려가니까 깊이도 지렸고 허리도 많이 안 아팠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욕심을 내면서 중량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거-, 건물에 누군가 이사가 와서 이사떡을 돌렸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을 먹었고요. 마무리 운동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십팔 일차 점심이 밝았습니다. 점심 이렇게 라면이랑 야무지게 먹어주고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다이어트 한 달 차입니다. 한 달 차. 수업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몸무게를 재려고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좀 불안했습니다. 왜냐면은 너무 점심을 야무지게 먹기도 하고 최근에 너무 야무지게 먹었기 때문에 과연 몸무게가 아 오히려 늘어버렸네요. 팔십삼 킬로그램로. 아, 이제 안 되겠습니다. 밤에 드라이브를 좀 조지고 난 뒤에 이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제 살을 빼려면 식단을 제대로 해야 되는구나. 식단을 제대로 해야겠다. 오늘 저녁부터 진짜 식단 열심히 하는 거야. 맘 잡고 가보자. 화이팅! 그리고 저녁엔 아까는 먹고 남긴 걸 먹었답니다. 내일부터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다이어트 이십구일차 점심이 밝았습니다. 점심에 오전에 수업을 하고 김치찌개를 야무지게 먹고 어, 키즈부 수업이 끝난 뒤에 유관장이 또 간식을 사와서 야무지게 먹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운동은 등 운동입니다. 데드리프트 백삼십오 킬로그램로 오 곱하기 오로 했는데 마지막 세트입니다. 지금 너무 힘듭니다. 마지막 세트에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너무 들어올리기가 쉬운데 아, 포기할까? 포기하지 말까? 아, 들어올리자. 이것만 하면 끝나니까 제발 들어올리자 하고 마지막을 영차 하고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운동은 바벨 로우인데 자세가 어, 말도 안 되네요. 그래서 무슨 자세입니까? 저래서 허리가 아팠나 봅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엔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월 십삼일 다이어트 삼십 일차 점심을 밝았습니다. 점심에는 이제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포장해 와서 왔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저 빛깔 보소. 다이어트 할 때 짜장면 절대 못 참지.
그 다음에 이제 네 시에 현이가 갑자기 플랭크를 보여준다고 해서 얼마나 오래 하는지 한번 보도록 했습니다.
오, 오래 버티는데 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플랭크 할 수 있다고, 전신 운동이라고 너무 좋아하는 친구였는데 한 삼십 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여섯 시 부에는 이제 요렇게 어깨 운동 그리고 코어 운동을 했습니다. 한 팔로 던지는 물체를 잡아서 굉장히 잘하죠. 여섯 시 부의 에이스입니다.
오, 서준이. 아, 까비, 까비.
그 다음에 저녁에는 이제 남았던 짜장면과 볶음밥을 포장해서 먹었습니다. 내일
미친 팔십오 킬로그램가 돼버렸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삼십일 일차 점심이 밝았습니다. 점심에 이렇게 육삼냉면 깔쌈하게 조져주고, 그 다음에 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입니다. 벤치프레스 팔십오 킬로그램로 오 곱하기 오로 야무지게 금요일날 가슴을 털어주고 있었습니다. 어, 오늘 너무 힘드네. 하지만 각도 좋고 전환각도 좋네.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클라인 벤치 저 몇 킬로냐? 저거 육십오 킬로그램로 조졌는데, 어, 확실히 쇄골 밑에 바로 떨어뜨리니까 각도가 조금 좋아진 것 같은데 불구하고 바로 깔려버리게 꿍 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는 이렇게 단백질 음료 두 개, 아몬드, 고구마 샐러드, 빵 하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일날 점, 몸무게를 못 찍어서 내일 점심, 그러니까 토요일날 점심에 머리를 자르고 도장으로 가서 바로 몸무게를 재봤는데 과연 팔십일 킬로그램, 무려 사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